총파업을 이어가고 있는 민주노총에 대해 경찰은 퇴근길 교통 혼잡을 이유로 집회를 제한했는데요. 여기에 법원이 민주노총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집회 자유의 제한과 탄력적인 장소 운용을 근거로 내세운 건데, 정부는 시위를 막는 도로를 추가하거나 소음 규제를 강화하는 법 개정에 들어갔습니다. 유승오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노총은 지난 삼 일부터 이 주 동안 정권 퇴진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총 네 차례로 예정된 전국 동시다발 촛불 집회에 경찰은 퇴근길 교통 혼잡을 이유로 집회 제한을 통고했습니다.
교통 불편을 야기한다든지 차로를 점거한다든지 하는 불법의 경우에는 저희가 해산한다는 방침을 가지고.
이에 반발한 민주노총은 집행정지 신청을 냈고 법원은 민주노총 손을 들어줬습니다. 재판부는 집회의 자유 제한에 따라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어 세종대로 왕복 팔 차선 가운데 두 개 차로만 집회 장소로 이용하고 인원에 따라 탄력적으로 이용해 교통소통에 막대한 장애를 가져온다고 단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통령실은 홈페이지에서 이뤄진 국민참여 토론 결과를 토대로 집회 시위 제도 개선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한 달 가까이 의견을 모은 결과 추천 십이만여 건, 비추천 오만여 건으로 제재 강화에 대한 찬성률이 칠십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를 근거로 주요 도로에 서울 도심도로를 추가하고 소음 기준을 강화하는 내용이 담긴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을 권고할 예정입니다.
국민과 국민 경제를 인질로 삼고 정치 파업과 불법 시위를 벌이는 사람들의 협박에 절대 굴복하지 않고.
이와 별개로 국무총리실 산하 국무조정실에는 공공질서 확립 티에프가 꾸려져 집시법 개정 여부를 검토 중인데 이번 권고안까지 종합적으로 검토해 정부안을 확정할 전망입니다. MBN News 유승호입니다.